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남한강 최하류에 있는 국수리, 복포리라고 불리는 포인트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한강 최하류권 포인트 중 한 곳으로 홈통 지역이 있습니다. 홈통 지역이 있어갖고 주변이 공원화가 되어 있어서 포인트 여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주차 여건도 좋지만 다만 한참 걸어가야 됩니다. 지금 포인트 걸어 들어가면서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복포리 한길 요양병원 앞입니다. 요양병원 앞에 오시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 여건 상당히 좋고요. 밖으로 저기 이제 자전거 도로와 공원이 되어 있습니다. 뭐 가족들과 이거 출조하시는 거 상당히 괜찮은 곳이고요. 지금부터 내려가면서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차 여건 상당히 좋고 편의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까지 되어 있으니까요. 아주 쾌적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곳 중 한 곳입니다. 다만 이곳 공원화되어 있어서 이제 뭐 차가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한참 걸어가야 되니까 이곳 출조 시 고려해 주시고요. 주변은 이렇게 공원화되어 있습니다. 공원화되어 있어서 여건 참 좋고요. 이렇게 화장실까지 다 되어 있어서 수세시간이 깨끗합니다. 뭐 가족들끼리 같이 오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휴양하기 좋은 곳이고요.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앞에 최상류구 부들하고 수초가 굉장히 빽빽합니다. 그래서 아래쪽 위주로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고요. 한강 쪽에서 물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강에서 고기가 아주 큰 고기가 올라옵니다. 특히 한강권 이제 미터급 잉어들이 올라오면 낚싯대 뭐 아주 뭐 부러진다고 그러죠. 그거 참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최상류권까지 고기가 들어서 울렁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류권 이렇게 물꼬리 나가고요. 아래쪽 연밭 그리고 부들밭 그리고 포인트 본류권이 연결됩니다. 포인트 내려가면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공원화되어 있고요. 상류권은 이렇게 부들과 연이 굉장히 빽빽합니다. 현재 이거 꽤 여러분이 여기 낚시와 계셨고요. 건너편을 오던 이쪽 편을 오던 무조건 행군하셔야 됩니다. 한 200m 정도 이상 행군하셔야 되니까 행군 각오하시고 이거 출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뭐 구조물 있는데 이런 구조물 들어가지 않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철조망까지 되어 있고요. 낚시 뭐 예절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런 시설물 그리고 수리시설은 절대 건드시면 안 됩니다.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립니다.
지금 경고문 되어 있습니다. 불법 행위 그리고 오염시키면 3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런 낚시터 계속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 낚시인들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류권에서 포인트 보여드리고 또 내려가겠습니다. 상류권 지금 물이 많이 없네요. 지금 말풀하고 지금 굉장히 빽빽합니다. 아이고, 가물치 지금 뭐 한 마리 걸었다 터지는 것 같은데, 뭐 가물치 낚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부들도 있고, 연도 있고, 그리고 수초도 굉장히 빽빽합니다. 건너편에, 지금 낚시를 하진 않고 이제 자리만 잡고 계시네요. 아마 구멍 뚫고 이제 물 올라오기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저것도 지금 저 끝에서 걸어 들어오셔야 되니까 행군거리 상당합니다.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행정구역상 복포리라고 불리는데, 입구 쪽 국수리를 지나오기 때문에 국수리 포인트라고도 불립니다. 뭐 국수리 포인트, 복포리 포인트 같은 곳이니까요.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무 밑에 그늘도 지고, 공터도 상당히 넓습니다. 공터가 넓고 모임 갖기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낚시 모임 갖기는 좋지만, 지금 한 200m 이상 걸어왔습니다. 장짐 지고 걸어오셔야 된다는 거, 그 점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지금 낚시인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고, 낚시 여건 여기 이 포인트 참 좋네요. 여기 한 분 계시네요. 지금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주변 쓰레기 별로 없어요. 이렇게 사람들 낚시했던 흔적들 이렇게 있고, 쓰레기 없이 깔끔하게 관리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물색 뭐 괜찮아요. 물색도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수심이 조금 더 올라와야지 더 포인트 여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바닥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 갖고 조금 장대 위주로 연밭 사이사이 공략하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물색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딱 우윳빛 물색이긴 한데 물색이 조금 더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고기가 지금 없는지 수심이 얕아서 고기가 들어오면 이런 곳 막 꿀렁꿀렁 꿀렁꿀렁 하고 철푸덕 철푸덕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없는 것 같아서 아직 뭐 고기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기 저 꿀렁꿀렁 하는데 뭐 일단 고기가 들어와 있긴 한데 그다지 아직 많이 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좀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낚시 한 분 계신데요. 지금도 잉어가 지금 아카시아 꽃 필 때 항상 잉어가 들어오는데, 이 안에 지금 잉어가 들어와서 꿀렁꿀렁 하신다고 하십니다. 항상 이런 한강권 낚시하실 때는 미더급 잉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잉어한테 낚싯대도 뺏길 수 있고요. 뭐 걸린다고 해도 낚싯대 두동강 나기 십상이니까 잉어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요. 잉어 걸릴 때 뭐 제압이 힘들다 하면 무리하지 마시고 낚싯대를 일자로 피세갖고 툭 당기시면 목줄이 터집니다. 미더급 잉어 항상 잡으실 때는 무리하지 않는 거 추천드리고요. 특히 5월 아카시아 꽃 필 때 잉어 조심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지금 분위기 참 좋고요. 저 안에도 지금 나무 밑에도 지금 수심이 얕지만 이런 곳 조용히 하면 재미 볼 수 있는 곳이니까요. 내려가면서 포인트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자리 굉장히 넓어요. 공원화 되어 있고 쓰레기도 거의 없습니다. 이런 곳 낚시인이 이런 쓰레기 관리 잘 하고 지킬 수 있어야 될 거라고, 지키면 오래도록 낚시인들에게 이제 계속 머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곳 같은 경우 이제 본류권에서 고기 올라타야 됩니다. 본류권 굉장히 입구가 수심이 얕고 빽빽해갖고 고기가 지금 올라타기 어려운 구조지만 이거 충분히 산란기 때 물이 막 쏟아지고 하면 이 안으로, 이 안 홈통 아니죠? 홈통 안으로 고기가 들어오니까요. 그거 뭐 한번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들어오시면 손맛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지금 뭐 좀 잡으신 것 같은데, 여기 포인트 조용하게 하면 본류권 고기들 뭐 4자도 되고 뭐 월척급 이상 고기들 충분히 올라타니까 이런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본류권 지금 보시다시피 저 보트가 돌고 있습니다. 이 바깥쪽 뭐 낚시할 수도 있겠지만 파도 영향 많이 받는다는 거 그거 기억하시고요. 이 안쪽 복포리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한강 최하류권에 위치한 복포리 국수리 포인트라고 불리는 곳을 설명해 드렸고요. 주변 말풀과 연 그리고 부들이 굉장히 이쁜 곳입니다. 그리고 주차 여건도 좋고요. 공원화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200m 이상 걸어 들어오셔야 됩니다. 무조건 행군밖에 답이 없는 곳이니까요. 이거 출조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요. 주변 이렇게 넓습니다. 공원화되어 있기 때문에 모임 갖기는 좋습니다. 다만 이 모든 짐을 들고 오셔야 되고, 이곳 지금 현재 쓰레기가 거의 없습니다. 우리 낚시꾼들 쓰레기 항상 되가져가시고 이런 아름다운 곳들이 낚시인들 주변에 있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근처 오시는 분들 복포리 포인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